자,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누가 하나님을 보았는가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불신자들에게 전도하면서 하나님 좀 믿으시죠 하고 이렇게 권면을 하면은 그 중에 이렇게 대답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있으면은 한번 보여줘 보십시오. 보여주면 내가 믿을게요. 여러분, 이럴 때 여러분 같은 경우 어떻게 대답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이, 하나님은 볼 수 있는 분이 아니야. 그냥 무조건 믿어야 돼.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어. 어, 이렇게 대답을 합니까? 아니면 아, 이리 와보세요. 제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연 볼 수 있는 분일까요? 볼 수 없는 분일까요? 정답부터 말하면은 하나님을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성경에는 하나님을 못 본다는 성경 구절도 있고요. 하나님을 또 본다고 하는 성경 구절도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못 본다는 성경 구절을 살펴봅시다. 구약에 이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그랬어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 보여달라고 졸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보라, 내 곁에 한 곳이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날 때 내가 너를 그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갈 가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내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에게 얼굴은 보여주지 않고 등짝만 보여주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얼굴의 그 영광의 광채가 너무나 찬란하기 때문에 인간이 육신의 눈을 입고 그걸 보면은 도저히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태양을 선글라스를 끼지 않고 직접 쳐다보게 되면 눈이 상하는 것과 같습니다. 시력을 잃고 말죠. 그런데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사람이 친구와 이야기함과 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리라 그랬어요.
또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에 이런 비슷한 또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그랬어요. 즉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수 없었지만은 모세는 하나님의 등짝의 영광을 보았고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말을 하는 친밀한 사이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또 모세만 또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이 아니라 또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니 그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셨더라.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셨더라 그랬어요. 즉 모세는 늘 하나님을 대면하던 사람이고 어, 또 모세의 형인 아론을 비롯해서 칠십 인의 장로 몇몇 지도자들은 이때를 비롯해서 한두 번 하나님을 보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 이제 보면은 구약의 동방의 의인이라고 하는 욥이라는 사람 이야기가 나오죠. 욥이라는 사람은 순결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아주 큰 환난이 닥쳐왔죠. 그 환난 가운데 요셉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가, 즉 하나님이 내 앞으로 지나가시나 내가 그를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으로 나아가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랬어요. 그런데 또 욥기 마지막 장인 사십이 장에 보면 욥이 하나님과 대화를 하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삼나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랬어요. 즉 욥이 하나님을 보지 못한 시기도 있었고 하나님을 본 시기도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본 시기가 있었고 못 본 시기가 있었습니까? 그러면 지금은 어때요? 이전에는 하나님이 보였는데 지금은 하나님이 잘 안 보이시는 분이 있습니까? 왜 그럴까요? 혹시 영적 눈, 영의 그 통찰력이 약해지지 않았는가 하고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잘 안 보이신 분이나 하나님이 꼭 멀리 계셔서 희미하게 보이시는 분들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셔서 보다 확실하게 하나님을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나의 그 영의 눈, 영의 시력이 어떠한가 한번 체크를 해보고 싶질 않나요? 영의 눈이 좋아가지고 하나님을 보고 사는 사람들은 일단 마음이 행복합니다. 평안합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가 넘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안 보이시는 분은 좀 불안합니다. 기분이 좀 좋지 않습니다. 시시때때로 불평도 자주 나오고 되게 얼굴에 쓰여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고 사는 사람, 하나님을 못 보고 사는 사람 얼굴에 좀 나타나 있어요. 사사기 십삼 장에 보면은 삼손의 그 출생 이야기가 나옵니다. 잉태치 못하는 삼손의 어머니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장차 아들 삼손이라는, 어, 아들을 낳게 될 거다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것도 또다시 삼손의 이제 아버지 마노아에게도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삼손 아들의 출생을 알려줍니다. 이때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가 아내에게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이다. 그러자 그의 아내가 이렇게 대답하죠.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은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라. 즉 하나님을 봤지만 우리 안 죽을 것 같아, 이런 뜻이죠. 이사야 육십육 장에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를 보고 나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화로다 나여, 내가 망하게 되었도다. 나의 입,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그랬어요. 즉 하나님을 봤으니 특별히 입술이 부정하니 나는 죽겠다, 이렇게 고백을 했죠. 그리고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 절에 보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얍복강가에서 천사를 만나서 밤새도록 씨름을 합니다. 그리고 천사로부터 축복의 약속을 받게 되죠. 그리고 아침이 되어서 찬란한 해가, 어, 떠오르자 야곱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죄악된 인간이 하나님을 보면은, 직접 보면은 죽는다고 하는 사상은 구약 성경의 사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욥에게, 이사야에게, 또 삼손의 부모에게, 야곱에게 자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 신약 성경에는 하나님을 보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아무 사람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가 없는 자시니 그랬어요. 즉 영이신 하나님을 인간의 육체의 눈으로 보지 못한다고 하는 구약의 사상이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우리 거하시게 되면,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있게 되면 우리가 그분을 볼 수가 있죠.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그랬어요. 그러자 빌립이란 제자가 예수님에게 이렇게 요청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는 이 빌립의 요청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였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그랬어요. 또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 즉 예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도 말씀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요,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 하나님을 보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육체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고로 그 당시에 그 예수님과 같이 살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육신의 눈으로 직접 보았죠. 그죠? 즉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육신의 모습으로 온 하나님을. 그러면 성자 하나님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어요. 하늘나라로 가셨어요. 그리고 성부 하나님도 하늘에 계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눈으로는 볼 수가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요? 오늘의 본문은 말씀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그랬어요. 즉 마음의 눈, 영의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죄로 말미암아 영이 죽었어요. 영의 시력을 모두 잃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영의 눈이 작동을 못해서 영이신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에 있어? 하나님이 있으면 보여줘봐. 그러면 나도 하나님을 믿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시력을 잃은 장님이 뭘 보겠습니까? 아무것도 못 보지. 영적 장님이니까 영적 세계를 못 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여달라고 하니까, 아, 보, 볼 수 없는 자, 너 장님이 됐는데 일단 눈을 떠야 보지. 장님 됐는데 뭘 보여달라 그래. 그죠? 여러분, 동물들에게는 인간이 감지하지 못하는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지진이나 뭐 쓰나미가 일어날 때 보면 그들이 먼저 알아차리고 어, 피신을 합니다. 이와 같이 영적 존재인 인간에게는 영의 하나님을 볼 수 있는 힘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힘을 가리켜서 영의 눈 혹은 영적 통찰력, 영적 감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죄로 말미암아 그 영적 힘을 모두 상실했습니다. 물론 아, 불신자들에게조차도 아직까지 하나님의 존재를 알아차릴 수 있는 힘이 희미하게나마 남아 있습니다. 신학적으로 말하면 그것을 이제 일반 계시라고 해요. 즉 하늘의 그 별들, 우주의 세계가 정확하게 막 운행하는 것을 보면은, 야, 이거는 분명히 창조주 하나님이 있다 하고 사람들이 알아차리게 되죠. 그리고 미세한 그 생물들의 그런 그 모습을 보게 되게 되면은, 아, 저게 그냥 알아서 지가 어, 뭐 진화했네 그렇게 말 못합니다. 아, 저 기관을 저걸 어떻게 스스로 알고 진화를 해? 어, 저건 분명히 창조주가 있다 하고 어, 창조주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어, 영적 세계를 만들어 놓았죠. 그러나 이런 일반 계시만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기가 부족해가지고 하나님이 특별 계시를 이제 통해서 자신을 알려줍니다. 그 특별 계시가 이제 성경이고, 그 계시 중에 가장 확실한 것이 예수님이 육신의 모양을 입고 이 땅에 아예 오시는 거죠. 자, 왔다. 보여줘봐. 그래, 봐라. 내가 육신의 모습을 입고 왔으니까 봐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성령님이 우리의 몸 안에 오셔가지고 그분을 임재할 수 있게 만들어주죠. 그죠? 성령님은 이제 personality, 인격입니다. 인격의 존재가 내 안에 존재를 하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시는 겁니다. 내 안에. 예, 임마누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여러분, 강아지 키워보신 분들은 이제 한 번쯤 들어보신 단어가 있어요. 흔히 말하는 그 강아지 분리불안증입니다. 강아지가 분리불안증이 있어요. 그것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강아지는 주인이 문을 열어서 데리고 나가야 밖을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 먹을 것을 주인이 줘야 먹을 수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 강아지는 당장 고통을 당하고 죽고 맙니다. 그래서 강아지 키우다 보면요, 얘가 사인을 합니다. 목마르잖아요? 그러면 자기 그 물통을 발로 툭툭 찹니다. 띵그랑 띵그랑 그럽니다. 그러면 어, 처음에는 그게 잘 소리가 안 들렸는데 이제는 저 멀리서 띵그랑 그래도 어 그래 그래 알았다 물 줄게, 이렇게 사인이 이제 교환이 돼요. 어, 그러니까 강아지는 본능적으로 어, 주인이 없으면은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주인이 자기의 생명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강아지하고 주인의 관계는 갓난아기와 부모하고도 같아요. 갓난아기는 부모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마찬가지로 강아지는 주인을 떠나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인 없는 강아지는 아주 비참해지고 말아요. 주인이 없으면 강아지의 인생, 인생이라고 안 그러죠? 개생이라고 그러겠네. 견생. 견생은 망하고 맙니다. 주인 없으면. 고로 강아지는 주인에게 늘 가까이 있고 싶어 합니다. 그래야 안정을 찾을 수가 있어요. 제가 잠잘 때도 꼭 엉덩이를 붙어서 이렇게 잠을 자려고 그래요. 그리고 또 저 방에서 자하고 어, 문을 닫아버리면 낑낑댑니다. 어, 그리고 혹 주인이 집을 나갔던, 나갔다가 오랫동안 들어오지 않으면 그게 이제 분리불안증이에요. 주인하고 너무 오래 떨어져 있으면 불안함을 느끼는 겁니다. 아, 주인이 안 들어오면 나 배고파 죽을 텐데, 목말라 죽을 텐데. 응? 그러다가 주인이 다시 이제 집에 돌아오면 너무나 반가워요. 아, 신나게 꼬리를 흔듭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인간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말하죠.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랬어요. 아예 하나님 안 믿는 사람 잘 믿는데 들개들은 그래요. 들개들은 주인 없어도 살아요. 근데 주인 있는 강아지는 주인 떠나서는 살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평안해요. 주인하고 같이 있으면 평안하고 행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불안해지고 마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이 내 인생 속에 확실히 들어오셨다가 예수님이 조금 멀리 있으면 뭔가 마음이 불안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거 정상입니다. 근데 예수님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하나님 안 믿어도 전혀 불안하지 않다. 그건 잘못된 겁니다. 영적 감각을 상실한 거예요.
오늘의 본문은 말씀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여러분, 하나님을 보고 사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요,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강아지가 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제가 먹을 걸 꼭 챙겨줍니다. 아침 뭐, 어, 열 시에 챙겨주고 저녁 여섯 시에 챙겨주고 두 번 꼭 챙겨줘요. 나는 안 먹고 와도 이게 또 올 때 또 좀 외로울까 봐 뼈다구 하나 또 던져주고 옵니다. 어, 챙겨줘요. 어? 아니, 제가 그 강아지 그거 하나 챙겨주는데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잘 챙겨주시겠습니까? 제가 강아지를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은, 어, 강아지가 좋아서, 어, 배를 이렇게 깝니다. 저 기분이 좋다 이거죠. 그러면서 아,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쓰다듬어 주니까 강아지가 기분이 좋아하는데 하나님도 그 완벽하신 의로운 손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좀 쓰다듬어 주세요. 기분 좋게 좀 쓰다듬어 주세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좀 쓰다듬어 주셨을 겁니다. 기분이 좋았을 겁니다. 제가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요즘 행복합니까? 불행을 느끼신다면 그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돈 때문입니까? 병 때문입니까? 사람 때문입니까? 환경 때문입니까? 물론 사람이니까 이런 이유 저런 이유로 인해서 불행을 느낄 수가 있겠죠. 더구나 요즘은 코비드 나인틴 전염병으로 인해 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불행을 느끼기가 참 쉽습니다. 그러나 돈과 병과 사람과 환경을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움직이시고 있는 그 하나님이 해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시요, 나를 가장 행복하게 만드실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고로 마음이 청결해서 하나님이 보이면은 일단 평안합니다. 행복합니다. 외국 땅에서도 감사가 넘칩니다. 하나님을 보고 사는 사람은 신앙생활 행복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여전히 불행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이 청결해지고 영적 감각이 다시, 시력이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보면서 평안과 행복을 계속 얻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